네, 안녕하세요. 대현입니다. 네, 지금 방금 고기를 낚아서 이렇게 찍어 보고 있는데요.
네. 이게 지금 되게 좀 작은데 이제 새끼 배스를 잡았어요. 이게 지금 두 번째 배스고, 여기가 지금 생각보다는 되게 배스가 많은 것 같아요. 잘 잡히는 것 같고, 지금 위치는 선바위교에서 이제 오른쪽으로 좀 경주 가는 쪽으로 가면은 다시 이런 다리 쪽이 있는데 이쪽에서 지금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학교 근처라서 되게 접근성이 좋고요. 지금 얼마 지나지 않았는데 그래도 다행히 오늘 한 마리도 못 잡을까봐 걱정을 했었는데 다행히 두 마리째 잡아서 일단은 매우 기분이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전 다시 다음 고기를 잡으러 가겠습니다. 안녕. 네, 안녕하세요. 대현입니다. 저희는 지금 낚시를 하다가 이제 중간에 간식 타임을 가지고 있어요. 지금 오늘 되게 날씨가 선선해서 괜찮을 줄 알았는데 햇볕이 생각보다 강하네요. 공기는 이렇게 뜨겁진 않은데 아무튼 그래갖고 지금 성문이랑 성문하면 너 이제 인사해야 돼.
아, 안녕하세요.
철이랑 이제 지금 간식을 먹고 있고, 은나는 지금 차에서 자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무래도 낚시를 올 때 이제 낚시 안 하는 사람들이 따라온다면은 좀 많이 지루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반복되면은 낚시 이제 안 하는 사람들이 안 온다고 하기 때문에 일단 은나가 일어나면은 은나도 좀 낚시를 하게끔 하려고 합니다. 아, 지금 여기 개가 지나가네요. 여기 되게 뭐랄까 한적한 지금 토요일 오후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럼 다시 이따가 만날게요. 안녕. 네, 안녕하세요. 대현입니다. <laughs> 네, 지금 낚시를 하고 있고요. 지금 낚싯대가 보이시죠? 어제 저희가 조립했던 낚싯대이고, 이 낚싯대 색깔이 빨간색인데 지금 개인적으로 되게 마음에 듭니다. 왜냐면은 빨간색은 눈에도 잘 띄고, 그리고 빨간색과 파란색이 있었는데 <clears throat> 파란색보단 빨간색이 좀 더 낚시에 대한 열정을 잘 표현해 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어제 조립했던 것에서 지금 줄이 보이시나요? 줄도 지금 낚시 가게에서 줄을 맞췄는데 줄을 이제 그 릴 색깔과 똑같은 황금색으로 깔맞춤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주 만족스럽게 낚시를 하고 있고요. 오늘은 정말 진짜 가을 날씨입니다. 여름이 다 끝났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가을 날씨이고 바람도 아주 선선하고 매우 좋습니다. 날씨가. 다만 좀 햇볕이 아직은 이제 낮에는 강한 타임이 있었는데 그래도 낚시하기에는 정말 좋은 날씨입니다. 그래서 낚시뿐만 아니라 이제 야외 활동하기 좋은 날씨니까 우리 친구분들도 밖으로 많이 나가서 이제 공기 좀 쐬시고 이제 심신의 안정을 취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여기가 되게 선바위교 근처인데 되게 좀 평화롭죠. 이제 여기 앞에 저기 친구 하나 있죠. 저기 철이가 있는데 이제 아주 한적한 곳입니다. 그래서 저도 매일 연구실에 있고 학교에 있으면서 이제 사람들과 그리고 일에 치여 살다가 이제 여기 조용한 데 이렇게 있어서 주말을 보내니까 매우 심신의 안정을 찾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제가 캐스팅을 한 뒤에 루어를 던져 놓고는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사실 제가 지금 한 손으로는 여기 이제 릴을 감아야 되는데 이거를, 근데 이제 릴을 지금 한 손으로 핸드폰을 들고 있기 때문에 릴을 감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대신에 제가 이제 몸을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루어를 지금 움직이고 있어요. 왜냐면 배스는 공격성이 아주 강한 그 물고기인데, 이제 가만히 있는 물고기는 좀, 그러니까 죽은 물고기, 죽었다고 생각하는 물고기는 공격을 하지 않는다고 해요. 이건 제가 이제 뭐 100% 확실한 건 아니지만 중학교 때 과학 선생님이 말해줬습니다. 그래서 이게 쉴 새 없이 좀 물고기인 척 하려면은 움직여줘야 돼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이거를, 루어를 좀 움직이고 있어요. 네, 지금 그래서 한 손으로는 지금 이거를 감아야 되는데 지금 감지 못하고 있고, 다음에도 낚시를 한번 더 올 거예요. 제가 9월 16일에 태화강 배스 낚시 대회가 있는데, 그 대회를 준비하기 위해서 사전 예행 연습을 이제 한두 번 정도 더 할 계획이고요. 여기 지금 보이는 조끼 있잖아요. 조끼를 입으니까 되게 아재같이 나오는데, 조끼는 우리 연구실에서 옛날에 이제 산으로 샘플 채집을 갈 때 이제 입었던 조끼입니다. 저는 이제 이걸 낚시하면서 다시 입게 됐는데, 이거 연구실 로고가 보이시죠? 저 연구실은 이제 유니스트의 아이리스라는 연구실이고요. 환경 원격 탐사 연구실이에요. 그래서 혹시나 원격 탐사, 그러니까 인공위성이죠. 인공위성이나 뭐 환경, 그리고 인공지능 뭐 이쪽에 관심 있으시면은 이제 저희 연구실에 많이 문의해 주시고, 뭐 저에게 문의를 주셔서 좋습니다. 제가 이제 아는 데까지 친절하게 이제 답변을 드릴게요. 그래서 지금도 아직은 배스를 잡고 가기까지 한 1시간 정도가 남았어요. 지금 약 6시 정도가 됐으려나? 5시 반, 5시 반, 6시 정도가 됐을 것 같은데, 저희가 이제 한 7시 정도에 들어가 보려고 해요. 원래는 라면을 여기서 끓여 먹으려고 했는데 여기가 좀 취사가 안 되는 구간이다 보니까 취사 금지 구간이라서 저희는 이제 준법 정신을 가지고 라면을 끓이지는 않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른 데로 장소를 이동해서 마저 라면을 끓여 먹든지 저녁을 먹고 이제 갈 예정이고, 남은 시간 동안 좀 한 마리 정도 더 잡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잡으면은 다시 이제 영상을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제가 낚시를 하는 모습이고요. 네, 주말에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지내니까. 네, 아무튼 그러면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대현입니다. 네. <clears throat> 저희는 어느덧 6시가 돼서 이제 슬슬 마무리를 하고 가려고 해요. 그리고 지금 이제 마지막으로 캐스팅을 하고 이제 돌아가서 라면을 끓여 먹든지 뭐 밥을 먹든지 식당을 가든지 하고 이제 복귀를 하려고 합니다. 저희가 한 12시 반쯤 나와서 이걸 한 7시 반 정도에 들어가려고 했어요. 왜냐면 낚시도 중요하지만은 우리들의 저녁도 중요하니까요. 저녁이 있는 삶이 매우 저에게는 큰 우선순위가 되기 때문에 일단은 저녁 시간을 가지기 위해서 이제 슬슬 마무리하고 가려고 합니다. 일단 제가 마지막 캐스팅을 하고 돌아갈 건데요. 일단 캐스팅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한 손으로 하면서 봐보세요. 지금 캐스팅을 할 거면은 이제 이렇게 줄을 손에 걸어주고, 이게 꽝 때문에 잘 안 보이네요. 줄을 손에 걸어주고, 아이고 풀렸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끝에 보이시나요? 이게 루어를 약간 이제 달랑달랑하게 만들어 놓은 다음에 여기 릴을 보시면은 여기 이거를 뭐라 하더라? 까먹었는데 <laughs> 저 릴을 적셔주시고 이제 여기서 멀리 던져주시면 됩니다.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잘 못하지만 한 손으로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보이셨나요? 네, 이렇게 잘 안 보였을 것 같은데 아무튼 이제는 아까 제가 풀었던 이 릴을 다시 내려주시고 이거 어떻게 하죠? 다시 릴을 이제 감아주시면 됩니다. 제 얼굴이 이렇게 나오니까 부담스럽네요. 부담스러우니까 좀 더 멀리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것도 부담스럽네요. 그렇다면은 이게 나중에는 좀 셀카봉 같은 거를 구해야겠어요. 오, 방금 지금 말하는 순간 배스가 저기서 한번 뛰었거든요. 배스가 여기 근처에 있다는 것이니까 이번에는 한번 잘 낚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어쨌거나 이제 지금 어떤 카메라를 고정시킬 수 있는 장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제가 손이 지금 두 개밖에 없는데 낚시를 할 때도 손이 두 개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잘 보이나? 네. 일단은 배스가 여기 근처에 있으니까 마지막 캐스팅에서 잡히길 바라고 있고, 사실 더 하고 싶긴 한데 이걸 안 하고 제가 마지막으로 정리하지 않고 계속 하게 된다면은 이제 지금 기다리고 있는 은나가 매우 화가 날 거예요. 왜냐면 은나는 지금 오늘 낚시를 안 하는데 아까 차에서 잘 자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낚시를 같이 하러 왔으면은 낚시를 하지 않는 그런 친구나 가족들도 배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뭐 아쉬운 대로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조끼를 말씀드리자면은, 조끼는 저희 연구실에서 이제 샘플링을 갈 때 그런 필드에 나갈 때 입는 조끼고요. 조끼 보면은 이제 되게 아재 같은 그런 스타일링을 가능케 하는 조끼입니다. 주머니가 되게 많죠. 이 주머니 중에서 모두가 차 있진 않고, 이제 여기 아래쪽 주머니를 보면은 제가 이쪽에 과자가 있어요. 이제 무슨 과자냐면은 고래밥 과자예요. 고래밥 젤리 보이시죠? 고래밥 젤리인데, 이게 고래밥 젤리를 산 이유는 젤리도 맛있지만은 이제 젤리밥이구나. 젤리밥. 이제 이게 물고기 모양을 닮았으니까 이걸 먹으면서 물고기를 잡으면 좋겠다, 그런 염원을 담은 거예요. 제가 지금 하나 빼보니까 이제 거북이 모양이 나왔네요. 거북이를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낚시를 하면서 그냥 소소하게 이런저런 간식을 까먹는 재미도 있고, 그리고 지금 되게 하늘 같은 게 잘 보이려나? 하늘이 보이시나요? 되게 날씨가 아주 좋아요. 진짜 날씨가 매우 좋기 때문에 정말 여기 그냥 가만히 서서 뭐 1시간 2시간 있지만은 매우 힐링되는 기분을 지금 받을 수 있고요. 정말 힐링이 되고 이제 마음의 평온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낚시를 가면은 낚시가 되게 정적으로 보이고 아무것도 안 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고 시간 낭비인 것 같고 뭐 하는지 모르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특히 해보시지 않은 분들과 낚시를 좋아하는 취미를 가진 그런 낚시를 좋아하는 취미를 가진 사람을 남자친구나 뭐 아버지나 이런 이제 지인으로 가지고 있다면은 따라가서 그냥 아무것도 본인은 하지 않기 때문에 매우 매우 심심하고 낚시가 싫어지는 계기가 됩니다. 하지만 이제 이걸 직접 해보시면은 매우 이제 낚시가 재밌다는 것을 아마 많은 분들이 느낄 수 있을 것 같고, 저기 이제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은 이게 이제 철이라는 친구도 오늘 낚시가 처음이에요. 근데 지금 매우 열중하고 있거든요. 철이는 집중력이 좋은 친구기도 하지만은 지금 낚시에 푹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낚시에 지금 푹 빠져 있는 철이를 아쉽지만은 지금 이제 데리고 오늘은 마무리를 해야겠다고 이제 말을 할 거고요. 네, 지금 낚시를 하면서 젤리를 먹으면서 영상을 찍으니까 좀 정신이 없습니다. 이제 올라가서 정리를 하고 나중에 다시 연락을 드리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대현입니다. 네, 지금은 오늘 배스 낚시를 다 끝내고 이제 밥을 먹고 이제 커피를 먹으러 왔어요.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이제 같이 갔던 친구들의 그런 소감을 들어보려고 하는데, 이제 먼저 할 사람 있나요? 네, 지금 친구들은 여기 있습니다.
먼저 할 사람? 일단 철이부터. 네.
형이랑 같이 나와요?
아니, 소감을 들어보려고 합니다. 근데 이게 광각이 안 돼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네, 너 메인으로 해, 그냥.
뭐, 인터뷰전.
네, 인터뷰는 아니고, 네, 소감을 물어볼게요. 먼저 오늘 하루를 한 문장으로 말한다면?
오늘 하루, <laughs> 왜 이렇게 어려워?
그냥,
그냥, 가을이 왔다?
가을이다.
네, 가을이다.
네. 네, 오늘 가장 좋았던 점은 무엇입니까?
낚시라는 세계가 있구나를 이제 처음 맛본 거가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제가 처음 해보거든요.
아, 그럼 처음 해봤는데 앞으로도 계속 할 만한 그런 취미 생활인 것 같아요.
그죠? 예. 일단 23,000원을 주고 낚싯대를 샀기 때문에 일회성으로 끝나면 아쉬울 것 같고, 물론 그건 아니지만, 앞으로 이번 기회를 삼아 지속적으로 우리 학교 근처에 이렇게 좋은, 영상에 담겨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너무 좋은 낚시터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 기회가 되면 불러주시면 또 제가 직접 이렇게 연락해서 자주 가보고 싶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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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철이 친구는 낚시를 처음 하는 그런, 처음 했는데, 낚싯대도 없었어요. 그래서 오늘 즉흥적으로 이제 구매를 했었고, 이제 가장 싸구려 낚싯대로 했는데, 이제 그래도 오늘 비록, 그 말을 할까? 비록 고기는 잡지 못했지만은, 그래도 다음에 더 좋은 기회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마지막으로 한마디.
낚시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 제가 못 잡은 이유가 싸구려 낚싯대 때문일지 아니면 정말 제가 실력이 없어서일지, 운이 안 좋아서일지 한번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개인적으로 제가 생각할 땐 둘 다 아닌 것 같아요. 싸구려 낚싯대가 싸구려여서도 아닌 것 같고, 실력도 이제 그렇게 크게 이제 영향을 미치진 않는 것 같고, 그냥 운이 좀 안 좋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다음에 또 같이 이제 낚시를 갈 날을 기다리면서,
네, 진짜 좋아요. 낚시 아직 안 해보신 분들은 한번 도전해 보시는 거 추천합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심성문 친구에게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먼저 자기소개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이 유튜버 대현 씨가 속해 있는 그 연구실에 네, 지금 현재 3년차 미필 대학원생입니다. 반갑습니다. 카메라 이제 아유 있구나.
네.
네.
아, 여기 있어. 이쪽 보면 돼.
오늘 낚시를 이렇게 하러 왔는데 얼마 만에 낚시를 하게 된 거죠?
이런 긴 대를 가지고 한 거는 제가 초등학교 한 2학년 이때 이후로 처음 해본 것 같아요. 그러면 뭐 근 20년, 20년까지 됐나? 뭐 십몇 년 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랜만에 낚시를 해보니까 어땠나요?
일단 너무 좋았고, 뭐라 해야지? 낚시를 하면서 느낀 게, 아, 내가 이 배스라면은 이런 움직임의 루어를 내가 물고기라고 착각할 수 있을까? 막 이런 의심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잡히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기뻤고, 근데 한 마리밖에 못 잡긴 했지만 나중에 좀 더 수련해서 더 잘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laughs> 네, 많이, 많이 이거 보시고요. 인생 짧으니까 그러니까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이렇게 지내면, 행복하게 지내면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기로 하고, 네, 네.
저 할 말이 있어요.
아, 예, 잠깐만, 철이 친구가 한마디, 이제 할 말이 있다고 하니까 이제 바꿔주겠습니다.
성문이 얘기를 들으면서 제가 느꼈었던 것 중에 한 개가 마음대로 되는 게 없구나. 그러니까 이 안 잡히는 물고기를 하염없이 기다리면서 다 내 뜻대로만 되진 않는 게 인생이구나. 뭐 이런 생각, 그 넓은 강을 보며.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사실 많은 분들이 낚시의 이제 철학적인 의미를 이제 그런 데서 그러니까 얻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이게 마음대로 또 얻고 싶다고 열심히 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그렇죠.
네. 네, 그런 것만, 그러니까 너무 집착하거나 너무 이렇게 막 걱정하며 살 필요 없겠다.
네네. 네. 예.
다 뭐, 그냥 내 운이고 <laughs> 다 어떻게 되겠다. 이런 재밌는 생각했습니다.
네. 이렇게 낚시에 대한 철학을 한번 들어봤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낚시를 하지 않았지만은 이제 같이 함께 해준 이제 네, 은나에게 나왔는데, 자, 먼저 자기소개 해주세요.
아, 나만 이렇게 나와요? 안녕하세요. 저는 장은나입니다.
네. 오늘 어떻게 하다가 낚시를 하지 않으면서 이제 함께 하게 되었나요?
저는 처음부터 사실 구경하러 그냥 따라왔고, 근데 햇빛이 생각보다 너무 세서 전 차에 들어가서 잤어요. 근데 차문을 열어놓고 자니까 너무 시원하더라고요.
아,
바람이 세서. 그래서 저는 나름 저대로 힐링을 했어요.
그러면은 다음에 온다면은, 일단 다음에도 함께할 의향이 있으신가요?
네. 다음에는 가가지고 저도 한번 빌려가지고 낚아보려고요.
네.
그럼 낚시를 하지 않더라도 이렇게 따라와서 이제 산과 들과 강에 왔잖아요.
네.
그러면은 그것만으로도 되게 충분한 힐링과, 네.
힐링 됐어요. 전 진짜 잠만 잤는데도 <laughs> 그 물소리랑 바람 때문에 너무 힐링이 됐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낚시를 취미로 가진 그런 사람을 이제 뭐 가족 중이나 혹은 이제 뭐 남자친구나 이제 그런 사람이 이제 주변에 있잖아요, 많이.
네.
이제 아, 없나요?
없어요. <laughs> 네, 없어요.
네. 만약에 그래도 낚시를 하지 않더라도 따라갔을 때도 이제 그렇게 네, 지루하지 않고, 네.
네. 즐길 수 있어요. 맞아요. 같이 낚시를 해도 되고, 아니면 옆에서 자도 되고, 그냥 뭐 책 읽어도 되고, 네.
그렇죠. 즐길 수 있다는 것을 많이 어필해 주시면은 이제 많은 분들이,
그냥 뭐 태블릿 이런 거 가져가서 영상 보셔도 되고, 그냥 같이 한번 가보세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그러면은 다음에 가면은 이제 낚시를 하실 계획이고, 본인이 직접 그때 만약에 재밌으면은 본인이 또 낚싯대도 구매하고 본질적으로 할 생각은 있나요?
네. 네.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건 해봐야 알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해봐야 알 것 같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시청자분들에게 한마디 이제 해주세요.
네. 한대현 많이 구독해주세요. <laughs> 안녕.
네, 감사합니다.
형은 한마디 해요. 형도 철학 있어.
저요?
낚시 철학.
네, 네, 오늘 제가 느낀 건 일단은 뭐 이렇게 되게 좋은 가을날에 이제 이렇게 밖으로 나오니까 정말 이제 진짜 바람이 좀 달랐어요. 제가 저번 주까지는 여름이라고 이제 볼 수 있었는데, 어제부터 입추가 지나고 이제 말복이 지나고 그리고 비가 오고 이게 절기가 바뀌는 것을 이제 몸소 느낄 수 있어서 매우 좋았고요. 그리고 아까 좀 철이가 말한 것처럼 이게 낚시를 하다 보니까 내가 열심히 하고 하고 싶다고 해서 잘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냥 진짜 기다림이 낚시는 뭐라고 지금 한마디로 내가 정의한다면은 낚시는 기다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인생에서 이게 좀 급하게 급하게 갔지만은 <laughs> 좀 우리가 우리 뜻대로 할 수 없는 것을 좀 기다리는 그런 경험 되지 않았나. 오늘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일단은 이제 오늘은 이렇게 낚시를 하고 쉬었고, 내일은 다시 연구실에 가서 저희 4명 모두 이제 열심히 연구를 할 계획이고, 이제 네, 그래서 연구실에만 있다가 자연 나오니까 정말 좋았습니다. 오늘 그래서 저는 되게 이번 달 들어서 가장 이제 좋은 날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지금은. 그래서 앞으로 이제 자주는 아니더라도 계속 이제 올 생각이고, 제가 9월 16일에 울산 태화강 낚시대회가 있는데, 그때 그것을 목표로 다음엔 또 더 다른 친구들 더 많이 꼬셔가지고 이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